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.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. 전도서 칠 장 십사 절 말씀. 사랑의 주님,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게 하시고 곤고한 날에는 제 삶을 되돌아보게 하시는 주님의 섭리를 믿습니다. 좋은 날에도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어려운 날에도 낙심하지 않게 하소서. 모든 날이 우연이 아니라 주님께서 병행하게 하신 은혜임을 깨닫게 하옵소서. 앞날을 다 알 수 없기에 더욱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형편과 상황이 아닌 주님의 뜻 안에서 오늘을 성실히 살게 하소서. 기쁠 때도 힘들 때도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의 기도드립니다. 아멘.